여러분 이제 여기서 이제 김건희 씨 얘기를 안 빼놓지 빼놓을 수가 없는 빼놓을 수가 없죠.
빼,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어, 본인 김건희 씨 본인의 얘기로 내가 남자고 <laughs> 윤석열이 여자라고 했고 그거를 어, 짐작할 수 있게 해주는 상황이 보도가 됐죠, 민 기자님.
빼놓지 않지 않을 수가 없죠. 네. 네. 어, 네.
오마이뉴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네.
아, 이거 아주 재밌어요.
음.
아 근데 저는 아니 왜 이런 얘기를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음.
이제 와서
왜 이제 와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진작 좀 하지.
도대체 정부 관계자들은 뭐라는 걸까?
어. 음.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삼십이 분 청와대 본관에서 벌어진 일이고요.
아, 날짜 일지까지 정확히 나오네.
음.
날짜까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아, 당시 그러면 그 시기는 어떤 시기였느냐?
음.
윤석열 검찰총장 임명장 수여식을 마친 문재인 대통령이 환담을 위해 윤석열 당시 신임 검찰총장하고 배우자 김건희 씨, 그리고 당시 노영민 비서실장, 조국 민정수석 등 수석 비서관들과 인왕실로 이동을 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들이 많이 티비 화면에서 보신 장면들 자료 화면에 나간 거
그,
음.
있죠?
그,
어,
환담, 환담.
거기, 거기.
음.
어, 거기 다니면서 이제 김건희 씨가 공식적인 자리에 최초로 모습을 나타냈었고, 그때만 해도 이제 조국 전 장관과 윤석열 신임 총장이 악수 나누는 장면도 자료
고 거기. 그쵸. 음.
그렇습니다.
화면으로 많이들 정말 많이 보셨던 그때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민 기자, 민 기자님이 상황극을
그 장면. 음. 이제야 밝혀진 거죠. 네. 네.
자, 일단 대빵이 누굽니까?
아, 문재인 대통령이죠.
문재인 대통령이죠.
아, 대빵이지.
대박이라죠. <laughs>
대빵입니다.
<laughs> 어, 국가의 대빵이잖아요.
대빵. 대빵. 우리 대빵께서 육 분 동안 축하와 당부의 모두 발언을 합니다.
네. 음. 아.
그때 또 어, 검찰개혁, 정치검찰 청산해야 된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도
음.
네.
하고.
말씀을 이렇게 길게 하진 않았네요. 육 분이면은.
그렇죠. 그리고 윤석열 총장, 약간 서브 주인공이죠.
네. 음.
왜냐하면 신임
음.
네.
검찰총장이니까 이 분간 감사 발언을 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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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요런 얘기까지는 언론에 다 공개가 됐어요.
음.
네.
근데 공개가 되지 않은 게 그 뒤 상황.
그렇지.
자, 대빵이 육 분, <laughs> 윤석열이 이 분.
네. 그러니까 좋게 봐주면 이게 조연이죠.
그렇죠?
네.
근데 갑자기 김건희가, 예, 김건희가 이게 참석자들에 따라 시간이 조금 달라요.
조연의 와이프입니다. 네. 네.
십 분 했다, 오 분 했다 있는데 오마이뉴스 기자는 대략 칠 분 정도
네.
그, 그냥 중간에서 중간에서 합의를 본 거지.
김건희 씨가 칠 분 정도 발언합니다. 대빵이 육 분인데, 예, 김건희 씨가 마이크를 잡더니 칠 분 정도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가관이에요.
대빵을 이, 이 육 분을 했는데, 어. 네. 네. 뭐라 그랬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마이크를 딱 잡으니까 김건희 씨가 대통령님 뒤를 돌아보십시오.
네. 네. 네.
예, 약간 자기가 이제 진행을 하는 거지. 사회를 보는 거야.
뒤를 돌아보라고?
어, 대통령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이제 얘기했잖아.
네.
마이크를 딱 잡더니 뒤를 돌아보십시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뒤를 딱 돌아보니까 커다란 액자가 놓여 있는데 제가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네. 네.
라고 하면서 요 기사에 보면은요, 그 선물이라고 하는 게 그 액자가 나와 있거든요.
아. 네. 음, 음, 음.
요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 관련 액자입니다.
네.
일 곱하기 일 점 오 미터짜리 정도 되는 그건데 오마이뉴스 기사를 보면은
일 곱하기 일 점 오 미터, 그러니까 높이가 일 점 오 미터겠죠?
그쵸.
네, 옆, 옆으로 일 미터고요.
그렇죠.
네.
이천십삼 년에 주관한 Jumping with Love전이라는 그런 행사에서 아이들하고 손잡고 점핑한 당시 문재인 의원의 사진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네.
요거를 이제 액자로 만들었다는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 씨가 저는 대통령이 되실 줄 알았어요.
음. 아.
다른 정치인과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어.
이러면서 이제 칠 분 정도 얘기를 합니다.
아.
당시 참석자들은 뭐지 저 사람? <laughs> 뭐 대빵도 육 분 했는데? 어, 저 사람 뭐지? 왜, 왜 자꾸 마이크를 잡고 자기가, 자기가 진행을 하지? 이 얘기를 뒤늦게 오마이뉴스 기자들한테 참석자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
네.
뭔가 심상치 않다.
아.
범상치 않은 사람이다 저 사람.
어, 아유, 지 누,
아니,
이상하다.
누가 봐도 튀는 행동이지.
네.
많이 튀는 행동이지, 이거는.
아니 검찰총장이 칠 분을 얘기했어도
네.
네.
뒷말이 나올 법한데,
그럼요.
그렇죠.
근데, 근데 이 얘기가 여태까지 안 알려진 이유는 사실 생각해 보면 너무 상식하고 안 맞는 얘기인 거예요.
보스가 육 분 얘기했는데 칠 분 얘기했다고. 어.
그리고 그렇다고 치더라도 뭐라고 또 굳이 이걸 끄집어내서 흠을 잡기도 이상한 거야.
흠을 잡기도 좀 네, 네, 네.
아니 말 좀 길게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네.
그렇죠.
말 좀 길게 할 수도 있지. 이상하긴 하지만, 근데 지금 놓고 보면 그동안에 보도가 됐던 것과 비춰보면 이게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왜 이제 어르신 환갑잔치하고 이러면 마이크 잡고 안 노는 사람이 한 명씩 있잖아요. 필요 없는 얘기하면서. 근데 그거는 진짜로 즉흥적인 거고 이건 좀 상황이 달라요.
아니 그리고 어떤 행사에 어떤 공식적인 자리에 가도 그분은 공식적인 인물이 아닌 거죠.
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검찰총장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전 애초에 나서면 안 되는 거고, 굳이 액자를 그렇게 가져, 그것도 되게 이상하긴 해.
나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애초에. 어. 음.
누가 <laughs> 이천십, 이천
아니 그리고 제일 웃긴 건 액자를 가져다 걸어놨는데 굳이 뒤를 돌아서 보십시오.
뒤를 돌아보십시오.
이것도 웃기잖아.
대통령님 뒤를 돌아다 보십시오.
예, 예.
아니, 생, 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대, 아니 대안뉴스가 청와대 초청을 받아서 갔어.
네. 어. 네네네. 공개 방송을 한다. 어. 음. 진짜 그럴 일 없겠다.
그러면 그러면 누가 마이크를 잡고 일단 감사 인사를 간단하게 해야 됩니까?
<laughs> 네. 제가 대표니까 제가 해야죠.
대표니까 얘기를 해야죠.
그렇죠.
그 대표가 한 일 분 정도 감사 인사를 전했어.
네. 네네네. 근데 갑자기 제 여자친구가 튀어나와가지고.
근데 갑자기
<laughs>
<laughs> 저거 대통령님 <laughs> 뒤를 돌아보십시오. 이러고 한 칠, 팔 분, 칠, 팔 분 마이크 잡고 연설하면 우리도 이제 초청 인사로 갔을 거 아니야.
네. 네, 어, 황당하지.
당연히 뭐지?
<laughs>
<laughs> 이거 상식적인 반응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생각보다 물론 이거는 이제 오마이뉴스 기자가 그냥 타협을 해서
네. 음. 네.
네.
누구는 오 분 누구는 십 분이라고 하니까 칠 분으로 타협을 한 거지만 오 분이라고 때 생각해 보면 여러분도 오 분이라는 생각이 기간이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깁니다.
그러니까 칠 분으로 얘기, 어, 네. 아니 저기 윤석열이 그 맞띄운 시간보다 더 긴 시간이에요.
엄청 깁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통 그 뭐 교장 선생님이 예전에 이제 중고등학교 들어가면 노래를 돌아가서 생각해 보시면 오 분 십 분 조례하면요 얼마나 지루했습니까?
네. 음. 네. 그 저기 저기 애들 일사병으로 막 쓰러지고 그래서 더운 여름에는 <laughs> 그거 못 견디고.
그러니까
아 진짜로 운동장에 서 있는데.
그리고 저 기사에 내가 빠져 있는 건 뭐냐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을까?
어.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했을까?
국가 원수 그리고 국가 원수가 했던 주요 얘기는 정치적 검사가 나와서는 안 된다.
음.
네.
검찰 개혁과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이천십삼 년부터 내가 대통령 당신 될 줄 알았어요라는 얘기를 꺼낸 것부터가 사실은
네.
이상 그
되게 함부로 입에 올릴 만한 얘기가 아닌 거거든.
그, 그, 그치.
이거는 너 잘 될 줄 알았어.
어. 어.
내 너 <laughs>
이게 이게 이상하고 말고를 떠서 아무 소용이 없는 얘기야.
아니 그렇기도 하고
어.
그래서 오마이뉴스는 그런 단어를 썼어요.
되게 희한한 거야.
응.
이건 대통령에 대한 품평
그러니까.
음, 음,
비슷한 그 관계자들도 그 멘트 처리한 것도 있고
응.
음.
응.
그러니까 굉장히 좀 적절하지 부적절한 발언이에요.
내가 또 고업이한테 이런 정도 할 수.
응.
내가 언젠가는 그래도 네가 그 큰 얼굴로 뭔가 할 줄 알았어.
응. 응.
<laughs> 내 그건 얘기할 수 있죠.
어. 이 정도면 나한테 아무런 영향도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나도 그냥 웃어, 웃으면서 받아줄 수 있어.
무슨 근데 이게 그래도 대한민국 사회에서 전 그러니까 나이도 많고 시간도 같이 오래 지내왔고 뭐 방송도 두세 개 했고 그런 사이에 살 수 있는 것과 첫 만남 자리에서 <laughs> 대통령한테 한참 낮은 굳이 따지면 직급으로 따지면 어쨌든 부하 직원의 부인이 당신 될 줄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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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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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것도 대통령한테. 응. 네.
<laughs> 이거 되게 이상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생각보다.
그러니까 사, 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말이 안 나왔던 거예요.
삼성전자 이사쯤 되는 사람의 와이프가 가가지고 이재용한테 내가 당신 깜빵 갈 줄 알았어. 는 이상하다. <laughs>
아이고 진짜
그건 좀 이상하네. 아 죄송합니다. 이 적절치 못한 비유였습니다.
굳이 굳이 비교를 하자면 회장님이 경영권 승계 받으실 줄 알았습니다.
예. 네. 네. 음.
얘기한 거지.
아 그치.
그럼 뭐라 그러겠어? 저 뭐야 저거? <laughs> 쟤, 쟤 왜 저래?
너무 이상한 거죠.
다음날 잘릴 걸.
예.
쟤 왜 저래?
<laughs> 삼성에서 그랬다 다음날 잘릴 걸.
어, 쟤 왜 저래? 이렇게 된 거지.
진짜 이상한 겁니다.
네, 진짜 이상한
네네.
그러니까 이상하기도 하고 제가 이제 굳이 토론회랑 얘기를 하면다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저런 정도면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게 김건희 씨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상황이네요. 네.
그렇죠.
이 정도면 사실이죠, 그냥.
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도 인정하고 <laughs> 인정했다 본인이 그렇게 뭐
네. 네. 본인도 맞다고 하지. 거기다 이 뒷받침할 사건도 있지.
그렇죠.
그럼 사실인 거지 그냥.
음.
토론 준비 누구랑 하는지 알겠네요.
난 모르겠어.
이거 사실 이 나와서 그 얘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김건희 아바타입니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나와서 어, 어?
어, 나와서.
내가 김건희 아바타! 뭐 이런 얘기.
<laughs> 그럼 이제 도로 보는 시청자들이 그러겠지. 어, <laughs> 이러겠지.
아 참, 네, 답답합니다.
<laughs> 아, 야, 대, 아니 이분은 참 이게 되게 본능적으로 튀어나오나 봐요.
네.
네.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
음,
자 넘어가겠습니다. 또 더 심한 말이 나올 뻔했다. 그만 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총력전이라는 느낌이 드는 것이 언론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던 여론조사 기사가 싹 내려왔어요.
어, 네.
여론조사 기- 기사 본 적 있어요? 윤석열, 뭐 이재명, 오차 범위 내 어 저 뭐 따돌렸다 뭐 이런 기사 엄청 나오다가 요즘 여론, 여론조사 기사가 없어.
아니 어젠가 어제 그제 접전이라는 얘기는 하나 나왔지.
어, 응.
월요일쯤에
그거 하나 나오고 나는 내가 포털 매번 보잖아.
아 그리고 그 공정한 <laughs> 공정한 공정을 강조하는 뭐 그 비슷한 데에서 메인에 떴더라고요.
포털에 안 걸려. 아, <laughs> 아 공정한데. <laughs> 네네. 아 그래. 그럼 그거 뜨고. 음.
예, 그거는 차이가 많이 난 기, 조사였는데,
삼십팔하고 사십삼인가
음.
예,
네.
오차범위 내라고 할지라도 어쨌든 상당히 많은 포인트 차이로 아, 앞서고 있는 게 그게 제가 말한 것처럼 어제 그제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네.